네, 안녕하세요. 자, 코셈. 아, 진짜 여러분들한테 정확하게 수급이라든지 내용이라든지 전부 다 말씀을 드렸는데 그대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. 진짜 재미있게 상황이 흘러가는 것 같은데, 자, 요거 바로 보면서 말씀드릴게요. 자, 요거 보시면은 이월 이십칠일 날 요렇게 처음으로 코셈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, 어, 신규 상장주 좀 섭섭했어요. 이때는. 자, 공모청약 들어왔던 물량들이 다 나갔다. 요때 하락 나올 때 다 나갔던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수급 보면서 말씀을 드렸고요. 그래서 요 들어왔던 물량들이 이제 털려 나가니까 그에 따른 또 저점을 만들어가는 구간이 분명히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두 번째 영상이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제가 여기 적혀져 있는 내용 보시면은 분명 바닥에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한, 잘 보라고, 한 번 더 올라간다고. 자, 그러면서 저점 자리 수급 따라가면 반등 기회 온다라고 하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? 보세요. 그대로 요때 말씀드리고 요때 말씀드리고 급등 나왔죠. 오늘 뭐 한 이십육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. 그냥 단순하게 수급과 내용만 쫓아서 매매만 했을 뿐인데 수익이 바로 나네 라는 걸 여러분들께 증명을 해드렸어요. 분명히 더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수급이 뭐예요? 돈입니다. 결국에는 주식도 돈이 들어와야 올라간다는 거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급등이 나왔다라는 거고요. 자, 그리고 내용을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, 자, 코셈이 별다른 내용이 있었나요? 사실 이 에이아이 기술 적용 전자현미경 개발, 요거 세계 최초로 됐다라는 부분들, 이거 말고는 사실 이 상장 전부터 계속 이 똑같은 내용으로 뭐 공모주 청약까지 다 받았고 했고, 지금도 반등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그 말은 뭐예요? 지금은 내용보다는 수급을 따라가야 되는 그런 흐름이라고. 그래서 제가 돈 따라가면은 뭐가 된다고? 돈 따라가면 수익이 온다고, 기회가 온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아직도 수급을 보면서 진행하셔야 됩니다. 지금 이 기사 내용들 보면서 어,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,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참 늦어요. 지금은 수급 보고 따라갈 때지 이런 내용으로는 이미 지나갔습니다. 그래서 이 돈의 흐름과 수급의 흐름, 그리고 이 다음 나올 내용, 만약에 내가 내용을 기다리고 있다 그러면은 기사, 기자 혹은 내 주변에 있는 하다못해 개인 매매하는 사람들보다는 이 다음 나올 내용을 먼저 아셔야죠. 그래서 우리 이 보고 계신 분들, 어, 구독자 여러분들, 애청자 여러분들한테는 계속 공유를 드리고 내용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. 자, 결국에는 뭐예요? 그쵸? 주식시장은 정보 싸움입니다. 정보 싸움. 우리가 수익률이 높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? 수익률이 높은 사람들의 의미는, 그쵸? 바로 정보의 정확도가 높다.
정보의 순도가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수익률이 높다, 정보 정확도가 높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 정확한 정보들은 어디로 먼저 들어갈까요? 그렇죠. 바로 돈 많은 사람한테 먼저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요 내용들을 제가 들고 왔어요. 브이아이피 주식 투자 보고서, 바로 여기에 매수, 매도 대응에 대한 부분들이 전부 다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돈 많으신 분들, 브이아이피 분들은 전부 다 요거 보면서 매매 대응 전략을 가져가시거든요. 어찌됐거나 우리가 수익을 오 퍼센트건 십 퍼센트건 삼십 퍼센트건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남보다 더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, 자, 지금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지금 매수 들어갔던 자리가 과연 정보가 정확도가 높은 자리였나요? 수익률이 높게 나올 수 있는 자리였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어요. 어, 그래서 저를 따라서 항상 영상 응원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제가 보답을 드리고자 브이아이피 주식 투자 보고서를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육칠오 일육팔팔 제 번호로 코셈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브이아이피 투자 보고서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어요. 특히나 최근에는 이 개별 장세 그리고 뭐 금리 인상 인하에 대한 부분 때문에 시장이 계속 무너졌어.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걱정이 많으시던데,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또 문자도 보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다 보내드렸는데 어, 번호에 이상이 생기는 바람에 제대로 못 받아보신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. 자, 그래서 어, 육칠오 일육팔팔 제 번호로 다시 한 번 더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투자 보고서와 함께 매매 대응 전략까지 가져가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으니까 전부 다 받아가셔가지고 코셈으로 확실하게 좀 수익을 만들어 보자고요. 자, 어찌됐거나 지금 영상 통해서 수익 많이 많이 드리고 있지만 분명히 정확한 매매 타점이 나와 있습니다. 그 타점에 대한 부분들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더 만들어 가시면 되는 거거든요. 제가 그 만들어 가실 수 있는 부분들 정확하게 도움을 드려 볼 테니까 빠르게 코셈이라고 보내주셔가지고 여러분들 코셈으로 꼭 큰 수익 만드, 만들어 보시는 겁니다. 아시겠죠? 네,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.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. 자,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섯 배 급등, 다섯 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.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어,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자, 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현재 계좌가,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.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팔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. 진짜 마이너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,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, 어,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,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. 정말 간절하신 분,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요런 분들 어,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요 대박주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어, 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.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. 시장이. 시장이 바닥일 때 어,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. 바로 기관 수급입니다. 어, 기관 수급이 지금 일 분기, 즉 일월 달에서 삼월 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. 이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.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일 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게 기관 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 분기, 삼 분기, 사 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 걸로 빵빵 터뜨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, 아, 세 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. 자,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? 이게 무슨 말이냐? 자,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. 자, 다음 장을 보시면은, 자, 제주 반도체입니다. 제주 반도체. 자, 여기 보시면은 어, 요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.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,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. 그러고 나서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. 자, 짠, 짠, 짠. 자, 이렇게 파란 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. 바로 요런 겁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 있죠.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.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, 한 차례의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. 자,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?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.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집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 번 더 쫙 올라가고 매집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. 어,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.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. 자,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예요. 자, 자본총계와 자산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. 대박주가. 그쵸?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. 유보율이 무려 사천팔백 퍼센트 보이세요? 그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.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. 보통 천 퍼센트만 넘어가도 와, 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 라고 말, 말을 많이 하거든요. 근데 사천팔백 퍼센트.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다라는 거예요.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. 자본 총계는. 그 말은 뭐예요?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. 그래서 저 피비알주 테마의 핵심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, 저 피비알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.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라는 거. 자, 그래서 요 종목 어, 이십사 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자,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? 전부 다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겁니다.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 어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팔백 퍼센트 수익 냈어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. 결국에는 그 역사, 이십삼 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. 자, 이십사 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에이아이, 반도체, 게다가 저 피비알 테마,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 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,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 수 있어요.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, 어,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어, 수익을 팔백 퍼센트나 냈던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. 천 종목, 이천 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. 자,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육칠오오 일육팔팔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어 이거 천 종목, 이천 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? 이거 왜 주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, 자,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, 어, 요거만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, 저는 채널 성장, 서로 윈윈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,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. 그렇게 좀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꼭 큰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육칠오 일육팔팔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어, 다들 어, 이십사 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. 아시겠죠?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. 어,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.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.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어, 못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어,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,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어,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? 그렇죠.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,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. 어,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어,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. 자, 보시면은 요게 이제 일월달 수익률표입니다. 누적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죠. 특히나 솔트룩스, 로보스타, 로봇 관련주들, 에이아이 관련주들, 그리고 어, 우크라이나 전쟁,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주시고요. 그리고 이월달 같은 경우에는 어, 삼성출판사라든지 에스피시스템즈, 어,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랑 또 로봇 관련된 부분, 그리고 비대면 의료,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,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된 부분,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어떻게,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 매달 백 퍼센트 이상 쌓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어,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. 어찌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어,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. 어, 이렇게 보내주면은 우리 어 김까치는 뭘 먹고 사냐라고 물어보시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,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어, 언제든지 힘을 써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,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 통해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. 제 번호로 육칠오오 일육팔팔 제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. 그러면은 제가 어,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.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. 자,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. 자, 그러면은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어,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